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3월 24일 목요일 퇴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27분 막 지나고 가고 있습니다. 아, 하루 종일 날씨가 꾸물꾸물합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기분 나빠. 문재인이 면상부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 오늘 진짜 다사다난한 날이에요. 아이, 박근혜 전 대통령 저 병원에서 태어나가지고 뭐 가는데 병원에서 그 기자나부랭이들이 그거 뭐 얘기하고 가는데 뭐 국민에게 한 말씀 뭐 할 말 있냐? 아, 얘들도 참, 그 뭐 얘들이 뭔 죄가 있겠습니까? 위에서 시키니까 시키는데 까렘 까렘대로 하는 거지. 그거 저 대구 가서 내려가서 얘기한다고 그랬잖아. 아, 이 머질이더라. 갈 수 없어. 얘들도 먹고 살라 그러니, 먹고 살라 그러면. 아, 얘기 안 하는 거 안 해줄 거 알면서 뻔히 알면서 그냥 막 말 들이대는 거야 그냥. 안 그러면 저기 또 까지니까. 이 국장 새끼가 야, 이씨, 어? 방송에 나오는데 너 한마디도 못하고 그러면 오면 어떡할 거야? 얘기를 그 듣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그냥 네 목소리가 듣고 싶은 거야. 그래서 막 기자들이 그냥 무조건 막 들이대는 거죠. 뭐 범죄 현장 가서도 그냥 뭐 그 죄인 나오면은 저 피고인 나오면 뭐 사과 어떻게 하고 뭐 이게 뭐 이씨 얘 뭐 꼭 그 듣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의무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게 <laughs> 직업 윤리상. <laughs> 안 그러면 터져요. 그래서 또 대구 와가지고 또 미친놈이 또 소주병을 하나 던, 아이 그것이 아까운 소주를 왜 던지고 지랄이야 이 새끼는. <laughs> 아이 나 참 완전 또라이네. 아, 뭐 인혁당이라나 뭐른 무슨 당이라나 그것이 뭐 인혁당이라 그러는데 뭐 그러니까 당원인지 뭔지 거기 갔더니 자기 혼자리야. <laughs> 난 참 별 미친놈들 다 보겠어. 그리고 이 저 누구야, 이 태극기 부대 이끄는 놈, 그 조원진이, 이놈도 머저리 정신이 없는 놈이야. 대가리에 뭐 똥이 찼어 이것도. 아니 거기서 사람이 아파가지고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 거기서 스피커에 대고 노래를 뭐 틀고 지랄 육갑을 떨고 있어. 하여튼 이 새끼들도 이거 아이 다 이 짝이나 저짝이나 쓸만한 놈 하나도 없어. 이 개상놈의 새끼들 그냥. 아니 노인네가 기껏 그 교도소에 저 한 5년 있다가 병원에 있다가 이제 막 퇴원해가지고 좀 쉬어야 되는데 거기서 노래를 거기다 씨 저 확성기로 다 틀고 지랄하고 자빠져 쳐 이제 이런 때려 죽일 놈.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이 진짜 이 나쁜 놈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병원에서 환자가 퇴원해가지고 집에 있는데 거기서 난장판을 부리냐고요. 태극기 들고. 태극기 들면 장땡이야? 미친놈이지. 그냥 조용히 그냥 어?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 한다는 거 알아달라는 얘기죠. 넌만 찍혀가지고 넌 갔어 이미. 틀렸어. 내가 좀 아파가지고 쉰다는데 옆집에서 떠들어봐요. 짜증이 나나 안 나나. 저는 나쁜 놈은 나쁘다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그렇죠. 항상 이 짝도 아니고 저 짝도 아니라고. 나쁜 놈 나쁜 놈이라고 그런다고. 이게 나쁜 놈이에요. 아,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건 쓰레기만도 못한 놈이에요. 저거랑 똑같이 취급을 해줘야 돼. 삶은 소대급으로 그냥 도매로 몰아가. 에이씨. 형님 어디부터 어디까지 설치할 거야? 야, 옷걸이 여기부터 쫙 여기까지 다 담아. 재벌이 그러죠. 여자 저거 친구 데려가지고 옷가게 딱 가지고 하나 좀 입어봐 딱 그러면서 이렇게 입어보면은 이제 마음에 드는 것 같으면, 아이 매니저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담아. 아이 싹 그러는 것처럼, 에이 이놈들도 여기부터 여기까지 싹 담아가지고 청수해서 싹 버려가지고 매립지에 갖다 묻어. 이씨, 아이 나쁜 놈 새끼 아주 그냥. 에이, 내가 그거 보면서 그냥 짜증이 나가지고 막 뭐라 그랬더니 또 가세에서는 아 이거 저거 우리 공화당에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저쪽 걔네들이 와가지고 틀은 거래. 근데 나중에 또 아니래. 그게 조원진이가 틀어놓은 거래. 이 쌉싸리 같은 놈이지. 그런 일이 있죠. 그리고 또 아 이북에서 정은이가 또 시원하게 또 그냥 저거 문재인이한테 저거 선물 하나 주고 갔어요. 샹! 아 그러니까 웬일로 이 새끼들이, 아니 뭐 그전에는 조그만 거 싸도 불상의 발사체 뭐 미상의 발사체 그러더니 맨날 절 가서 찾고 절에 가서 불상을 찾고 뭐 명품 발사체를 찾고 막 그러더니 이번에는 ICBM이래. <laughs> 아 째까닥. 너 너희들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어. 사람이 확 변하면 뒤질 땐 뒤질 때라고. 너 그렇게 변하는 거 아니야, 사람이. 뭐 부메랑 싹 던지면서 그죠?
주변에 사용자 등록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돌아온 개뿔 뭘 돌아와. 변하면 뒤지는 거야. 뒤질 때가 됐구나. 그렇게 갑자기 변하면 안 돼, 인마. 그럼 정은이가 또 섭하지. 아유, 새끼들. 그동안, 어? 저, 평양에 초대해가지고, 냉면도 먹여주고, 공연도 공짜로 구경시켜주고, 거기다 또 해가지고 또 일정이도 없던 거 그냥 구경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어디야, 백두산 가가지고 백두산 천지도 구경시켜주겠는데. 그리고 시원하게 생일 선물, 퇴임 선물로 한 방 쏴줬더니, 뭐, 제까닥 지랄이야? 이것들 봐라. 여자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더니, 이제 완전히 나 개무시한다는 이런 얘기죠. 이건 죽을 때가 된 거야. 참, 머저리 같은, 아유. 그 노래 있잖아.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하지 왜 이제 갈 때 하지 말라는 일은 또 왜 그냥 적극적으로 하고 그려. 그냥 쉬라니까. 아, 답답한 놈이야. 참. 아, 방송국에 그리고 저 방송을 또 봤더니요. 그 소주병 던진 거 있잖아요. 그놈이 이상한 놈, 뚱뚱한 돼지같이 생긴 놈이. 인혁당이란가 뭔가. 그 정도면 그거 테러죠, 테러. 근데 그거를 해프닝이라고 또 보도를 하더라고. 미친 새끼들이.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경찰놈들도 한심한 게, 아니 그거 5m, 10m 밖에 안 되는데 경찰이 거기 쭉 앞에 이렇게 쭉 있을 건데 그거를 소주를 <laughs> 던지는 걸 못 막아? 아유, 나 이 새끼들을 완전히 다 잘라버려야 돼. 아니 그걸 못 막냐고. 미친놈 하나가 소주병 딱 꺼냈을 때 탁 잡아야지. 야, 그래도 그 경호원들이 진짜 참 빠르더만요. 그냥 딱 그러니까 휙 그냥 앞으로 그냥 딱 그더니 가방 같은 거 촥 피더만. 야, 그거 어디 영화 같은 데서 봤지 뭐. 그거 생전 처음 봤네요. 또 그런 건 또.
근데 또 이것도 문재인이가 저거 쇼한 거 아니에요? 그냥 시나리오대로 한 거 아니에요? 그냥 한번 저기 일부러? 아, 그런 생각도 들어. 참 이상하게 생각이 많아지네 그냥 갑자기. 얘 때문에. 얘가 나를 그냥 내 삶에 깊이 너무 들어와 있어. 아, 너무 들어오지 마. 훅 하고. 아, 나 설렌다, 야. 아이씨. 아이, 새끼. 마, 네가 날 설레게 하면 어떡하냐. 내 소머리 국밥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아이, 자식. 참 안타까워. 아, 그리고 또 쌉소리를 또 했어요, 또. 아니, 그거 한번 좀 보자는데 뭐 조건이 이렇게 많냐, 그냥. 어? 그냥 덕담이나 나누자. <laughs> 난 얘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야, 성렬이하고 너하고 덕담 나눌 처지야 지금 마. 너하고 사진 찍히는 거 투샷 잡히는 거 싫어서 그래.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아, 이 새끼 그걸 몰라. 아, 참나. 얘 왜 그러냐 진짜. 짜증난다. 짜증날라 그러네. 그리고 예를 들어가지고 샷만 잡히고 그냥 나왔어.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근데 뒤돌았으면은 또 거기서 무슨 소리를 해. 아, 해가지고 뭐 다 들어주기라고 청와대로 들어오기로 했다고. 그런 소리 했다고. <laughs> 그러면 완전 윤석열이 벙찌는 거 아니야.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너 광화문 좋아하지? 윤석열이도 광화문 좋아하잖아요. 그죠? 광화문 간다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니네 편 5명, 성렬이네 5명, 그래가지고 광화문 저 호프집에서 만나. 그래가지고 면상을 터. 그냥 같이 5대5로 다이다이 뜨지 말고. 되지? 그럼 되잖아. 그리고 넌 빨리 짐 싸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고. 아, 이 자식. 끝까지 그냥 즐기네. 그거 아주 그냥. 그리고 또 뭐 요즘 이상한 말 들리는 게 그 청와대 공사를 그렇게 많이 한다 그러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흔적 지우기를 뭐 하나 봐요. 뭐 없애기를. 하긴 뭐 흔적 지울 게 많겠지. 뭐 거기 저거 뭐 애기들 장난감 같은 것도 애들 장난감도 있고 뭐 애들이 거기다 애들은 막 벽에다 낙서하잖아요. 똥실도 하고. 그러니까 벽에 뭐 오만 가지 뭐 낙서한 것도 있고 막 그러겠지. 아이씨.
그렇지 않겠어요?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거 싹 정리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야, 이거 그냥 놔두다가 그냥, 야, 갑자기 그냥 생짜로 공개되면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난다, 야, 이거. 이거 완전히 쪼는 거지, 그냥. 그래서 지금 막 지우고, 저 흔적 지우기 막 하는 거예요. 에휴, 정말 한심한 놈. 그거 거기서 나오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안타까워. 그 좋은 데서 살다가. 양산집도 좋다며 막 거기서 조경을 뭐 엄청 어마무시하게 했다 그러만. 그 왜 그래. 아이. 해코지 안 할게. 걱정하지 마. 너 해코지 할 사람 없어. 그리고 개는 데리고 가라 너. 개 거기다 두고 가면 안 돼. 너 개 거기다 두고 가면 유기야. 개 유기견 되는 거야. 윤석열이가 청와대 거기 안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개 가지고 가. 니네 집으로. 그게 뭐 똥개인지 풍산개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너 좋아할 거 아니야. 그리고 청와대에서 똥맛을 얼마나 많이 받겠냐. 맛들였지 그냥. 개 데리고 가, 예? 어. 아, 그리고 이제 아, 이건 그만해야 되겠다. 아, 오늘 조금 일찍 가려고 그랬어요. 가가지고 오늘 저 축구한다 그러대. 이란하고. 야, 근데 그 상암 경기장에서 한다 그러죠? 7만 명인가 파는데 순삭 다 팔렸다 그러더라고, 매진. 그래가지고 거기 7만이 들어간대나 뭐 6만이 들어간대나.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동시에 마스크를 쫙 벗으면은 아, 기깔나는 쇼가 될 거던데. 그리고 소리로 막 질러. 짜작 짜작 짝 대한민국. 그러면 대박이잖아요, 그죠? 저 새끼들이 방역법을 위반하고 있네. 저것들 다 잡아. 카메라 다 비춰. 아이. 근데 거기 분명히 마스크 벗고 막 지랄하는 애들 있을 거다, 분명히 또. 오늘 잘 봐야지. 그래가지고 저거 오늘 그거 시키려고 그래요. 치킨. 제가 치킨 시켜가지고 맥주 한잔 먹으면서 축구 보려고요. 이제 부담 없이 보는 거 아니에요? 본선은 올라갔고 시드 3조인가 뭐 배정을 거의 받는 걸로 확정이 됐다는 거 맞죠? 3조면은 좋은 조인가 나쁜 조인가 모르겠네. 그래도 등수가 높을수록 이제 시드를 잘 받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근데 손흥민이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후반에 잠깐 나올 것 같아요. 피곤해가지고. 엄청 피곤하잖아요. 영국에서 또, 아, 여기까지 와서 그냥 잘못하면 여기 씨 완전히 지려맞은데 여기 또 코로나 걸려가지고 가면 어떡해. 안 되잖아요. 스치는 사람마다 거의 씨 막 옆에 둘러보면 막 다 코로나야. 씨, 야, 조심해야 된다 코로나. 그래서 그냥 마스크 잘 쓰고 무사히 있다가 그냥 가서 영국 가서 프로에서 열심히 뛰어야지. 지금 뭐 이미 다 결정된 건데 뭐 열심히 할 필요 없잖아요. 신진 선수들한테도 기회를 줘야죠. 새로운 선수들도 잘 하더만 뭐. 그리고 걔들도 뭐 선수가 많이 빠졌다 그러던데 뭐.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엇비슷하게 이게 저거를 박자를 맞춰야지. 걔네도 차포 뛰었으면은 우리도 차포를 뛰고 하는 게 그 매너죠. 상도 이상 그게 또 맞고. 걔네가 차포 뺐는데 우리는 전력 저거 A급으로 그냥 다 투입해가지고 이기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야, 쟤네가 차포 뛰었으니까 우리도 차포 뛰고 하자 그래. 매너 좋게. 그래야 뭐 이기든 지든 이겨도 따뜻하게 따뜻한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 아, 매너 좋다 니들. 쌉싸리 저 중국 짱깨 새끼들처럼 뭐 막 그냥 어리 브라질 애들 그냥 근본도 없는 애들 막 귀화시켜가지고 해가지고 <laughs> 저 별상 해가지고 별 한 개짜리 완스한테 박살나고 씨. 야, 중국 애들도 진짜 안타깝다. 근데 요번에 또 윤석열한테 시진핑도 밀렸어. <laughs> 베트콩한테. <laughs> 아유 씨. 베트남 총리하고 먼저 통화하고 시진핑은 후순위로 밀렸어. <laughs> 아이, 안타까워. 그러니까 성렬이가 그러지. 야, 진핑이 너도 많이 눈깔이 보니까 <laughs> 너도 마탱이 같다. 넌 나중에 통화하자. 그쪽 애들은 요즘 다 눈을 보면은 마탱이가 갔어요. 곰돌이 푸 찐핑이도 그냥 시무룩 해갖고 이렇게 하고 있고. 아, 비행기가 어떻게 이렇게 다이빙하듯이 떨어져요? 나 그거 무슨 테러 같아, 테러.
신장 위구르 쪽 그쪽에도 옛날에 막 어디야, 쿤밍 역전에서 막 테러 사건 일어나고 그랬잖아요. 폭탄 던지고. 신장 위구르는 완전히 아랍 애들 아니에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가 그쪽에서 오는 거니까, 쿤밍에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비행기가 이렇게 다이빙 하듯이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기체 고장이 있어도 어느 정도 활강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냥 바뀌는 건 이건 테러야, 테러. 내가 봐도 딱 테러인데 얘들은 뭘 그냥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괜히 저거 보잉 저 주가만 떨어지지. 아유, 비행기 잘못 아니야, 이번엔. 그리고 푸틴이도 보면 전에 그 뭐 승무원들 딱 데려놓고 뭐 여성의 날인가, 걔네들은 그거를 많이 크게 따지더라고요. 여성의 날을, 국제 부녀자의 날이라는 거. 저 북한 애들도 그거 크게 세잖아요. 명절처럼. 눈가리가 확 풀렸어. 그리고 돼지 새끼도 살 쭉 빠지고 눈가리가 이렇게 돼. 아유, 참. 아, 오늘 축구 재밌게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퇴근하세요. 저는 그럼 이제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